중학교 기초영어 단어 세 개, water, small, point. 정확히 익히면 영어 문장이 훨씬 쉬워집니다. 오늘도 입을 열어 따라서 말해보세요. 첫 번째 단어 water. 명사로는 물, 동사로는 물을 주다예요. 쓰임새는 명사인 경우 어, 물을 마시다, drink water. 동사인 경우 물을 주다, water the plants. 일상생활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핵심 기초 단어가 되죠. 예문 볼게요. 난 약간의 물이 필요해요. I need some water. 그녀는 매일 아침 많은 물을 마셔요. She drinks a lot of water every morning. 꽃에 물을 좀 주세요. Please water the flowers. 물이 차가워요. The water is cold. 물 낭비하지 마세요. Don't waste water. 자, 즉석으로 문장 만들어 볼게요. 자, 물을 좀 마셔. 정답은 drink some water 입니다. 두 번째, small. 작은이란 뜻이죠. 크기나 규모가 작다는 가장 기본적인 형용사고요. 비교급, smaller, 최상급, the smallest 등등의 형태로도 쓰입니다. 이 가방은 작아요. This bag is small. 난 작은 마을에 살아요. I live in a small town. 더 작은 개가 귀여워요. The smaller dog is cute. 그녀는 손이 작아요. She has small hands. 저에게 가장 작은 조각을 주세요. Give me the smallest piece. 자, 즉석으로 문장 만들어봐요. 더 작은 조각 하나를 주세요. 정답은 Give me a smaller piece 입니다. 세 번째, point. 명사로는 점, 요점, 지점, 동사로는 가리키다는 뜻이에요. 쓰임새를 보자면 요점은 무엇 무엇이야 라고 할 때 the point is blah blah, 동사로 가리키다 할 때 point at 이렇게 쓰이죠. 예문 볼게요. 좋은 지적이에요. That's a good point. 요점은 간단해요. The point is simple. 그는 지도를 가리켰어요. He pointed at the map. 당신의 요점을 모르겠어요. I don't see your point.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Let's get to the main point. 자, 즉석 영작 퀴즈 가볼게요. 지도를 가리켜봐. 정답은 point at the map입니다. 마무리로 세 단어 모두 포함하는 문장 만들어 볼게요. 지도에서 이 작은 지점을 보면 깨끗한 물을 찾을 수 있어. At this small point in the map, you can find clean water. 다시 한 번 더. At this small point in the map, you can find clean water 입니다. 오늘 배운 water, small, point 세 단어를 활용해서 문장 하나 만들어 댓글에 적어보세요. 하루 일 분 평생 영어 실력은 쌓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는 더 알찬 단어로 찾아오겠습니다. 복습 확실히 하시고 어제보다 성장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